LE SSERAFIM in Chicago. 찍고 맛보고 즐기고 막 찍어도 A컷이니까. 피자는 이렇게 먹는 거야. Photogenic taste. 굽네 피자.
어떤 시도도 두려워하지 않겠다. 다섯 번째이자 첫 번째 그랜저.
five G Grandeur.
See my brother, he is walking in the sun.
이십육 년의 혁신으로 완성하다.
New and original.
Clock is back.
Grandeur.
그랜저 하이브리드.
Grandeur Diesel.
Unexpected lineup. Grandeur Diesel, gasoline, hybrid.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야. 그대 가슴 깊이 묻어버리고
그대 이제 그랜저.
복잡한 세상을 해결할 수 해도
내가 너 여기 있을 줄 알았다. 에헤이, 영 봐라. 진짜 왔네.
좋은 날이 다가올 거야.
형,
살아간다는 건 이런 게 아니겠니?
우리 잘 가고 있는 거지?
함께 숨쉬는 마음이
그대 이제 그랜저.
복잡한 세상을 해결할 수 없다 해도 언젠가는 좋은 날이 다가올 거야. 왔잖아. 좋은 날이. 형,
살아간다는 건 이런 게 아니겠니?
우리 잘 가고 있는 거지?
함께 숨쉬는 마음이
그대 이제 그랜저.
이 치킨이 어떤 맛이냐면
매콤한데
달콤해. 달콤한데 짭짤해.
짭짤한데
매콤하지 않았나요? 에이, 달콤하지. 달콤하긴 한데 짜, 짭짤하지 않아?
매콤, 달콤, 짭짤. 입맛 사로잡는 맵단장이 입안에서 돌고 도는 맛.
굽네 맵단장 치킨. 입맛 도네.
Brand, Botticelli, Peter Paul Rubens, Paul Gauguin, Michelangelo, Paul Cézanne, Claude Monet. 그들의 손으로 그릴 수 있을까? 이 숨막히는 아름다움. Art of Technology, Sonata.
Grazia, misterioso, mezzo piano, accelerando.
Appassionato, cantabile, legato, dolce, fortissimo.
그 어떤 리듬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이 아름다운 드라이빙.
Art of Technology, Sonata.
당신은 운전자이기도 보행자이기도 하다. 보행자까지 배려하는 새로운 생각. 소나타. 세계는 우리를 최고라 말하지만 우리에게 최고는 당신입니다.
Sonata.
말뿐인 하이브리드가 아닌 제대로 된 하이브리드를 시작합니다. 지금 이 광고처럼 소나타 하이브리드.
Sonata Hybrid. Unexpected. Sonata Hybrid. Unexpected. Sonata. Unexpected.
존재감도 개성도 확실한 이천십이 년형 소나타.
Sonata. Unexpected.
소나타 하이브리드. 세계적 기술로 앞서가다.
Sonata Hybrid. Unexpected.
Sonata, the brilliant.
자동차에 감성을 더하다.
Sonata, the Brilliant.
두 개의 심장으로 앞서가다. 소나타 하이브리드. 기름 없이 달리려면 이렇게 실려가거나 이브이 모드로 달리거나 두 개의 심장으로 앞서가다. 소나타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감성을 더하다.
Sonata, the Brilliant.
브레이크를 밟는다는 건 자동차에겐 일시정지, 하이브리드에겐 충전. 두 개의 심장으로 앞서가다. 소나타 하이브리드.
브레이크를 밟는다는 건 자동차에겐 일시정지, 하이브리드에겐 충전.
Get you so sick of saying yes sir, yes sir. You're such an instigator.
두 개의 심장으로 앞서가다. 소나타 하이브리드.
시원하게 drink your heart out. 소리쳐봐 what you want it. It's too easy peasy. 즐거움에 목마를 때 펩시. 르세라핌 in Chicago. 찍고 맛보고 즐기고 막 찍어도 A컷이니까. 피자는 이렇게 먹는 거야. Photogenic taste. 굽네 피자.
그랜저를 바꾸다. Grandeur.
잠깐, 방금 전의 움직임, 당신이 한 건가요?
그랜저를 바꾸다. Grandeur.
뭐하냐고?
똑같은 건 재미없잖아.
내 해줄게.
우린 좀 달라.
이렇게 놀아.
같이 하면 우리 스타일.
같이 하면 같이 하면 재밌잖아. 즐겁잖아. 우리대로 우리대로.
야, 너 무엇이냐고? 개인 방송인지 뭔지 골방에 처박혀서 맨날 그것만 하고 있는겨? 언제 그런 거 해서 입에 풀칠이나 하겠냐고, 어?
아유, 걱정 마요. 아들 돈 잘 벌어. 그 구독자 수가 얼마나.
잘 벌긴 썩을.
아, 엄마 내 거 보긴 봤어?
봤지? 이게 뭐 하는 짓이여? 나는 모르겠다. 너도 이제 정신 좀 차리고 제대로 된 일을 좀 해야 되지 않냐고. 언제까지 그럴 거야, 언제까지?
아무튼 나 다 왔으니까 끊어요.
뭐가 다 와? 엄마, 차 보소. 성공한겨? 형규야, 형규야.
엄마, 엄마.
이게 뭐야? 어, 이게 뭐니? 어머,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좋은 차가 있냐?
저번 주부터 아빠가 데리러 온다. 지금 아빠 야근할 시간인데. 며칠 전 공개 수업 때도.
아빠가 왔었어. 분명 무슨 일이 있는 거야. 혹시 아빠 회사 잘렸어?
뭐? 아빠 승진했는데?
오, 이젠 시간 관리 좀 되나?
When the night has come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we'll see. No, I won't.
아, 저기 있다.
에이구. 박 차장 나가서 자기 사업한다며?
네, 뭐 좋은 아이템 하나 있다고. <laughs>
박 차장이 박차고 나가는구만. 나가면 뭐 있는 줄 알고.
아, 그러게 말입니다. 그새 뭐 차도 바꿨네. 응.
왜? 너 부러워?
아이, 부럽긴요. <laughs> 아닙니다.
그지? <laughs> 그지? 부럽다. 저 차 얼마지 많이?
뭐하냐고? 똑같은 건 보여줄게.
내 재미없잖아.
우린 이렇게 놀아.
좀 달라. 봐봐. 같이 하면 같이 하면 재밌잖아.
같이 하면 우리 스타일. 즐겁잖아. 우리대로 우리대로.
함께 있지 않아도 챙겨주는 사람이 있다는 건 분명 기분 좋은 일이다. 좋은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고? 이렇게 어디서든 주변을 살필 줄 아는 사람.
어릴 적부터 말 많기로 소문난 나였는데 언젠가부터 말수가 줄었다. 근데 요즘 다시 말문이 터졌다.
아까 그거 어떻게 생각해요?
저요? 좋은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고? 이렇게 잘 들을 줄 아는 사람.
선배가 나 때문에 싸웠다.
지호가 뭘 그렇게 잘못했냐?
내가 할 수 없는 말들을 대신해주고 다시는 나에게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했다.
제가 말려.
좋은 리더가 어떤 사람이냐고?
그러니까 잘해, 인마.
이렇게 든든하게 뒤를 지켜주는 사람.
뭐하냐고?
똑같은 재미없잖아.
내 보여줄게.
우린 좀 달라.
이렇게 놀아.
봐봐. 같이 하면 같이 하면 우리 스타일.
같이 하면 재밌잖아. 즐겁잖아. 우리대로 우리대로.
본질로부터 소나타.